어제 여기서 라이브 하다가 이 조명에 바퀴벌레 붙어가지고 후다닥 안으로 들어갔거든요. 조명 갖다 놓을게요. 오늘 비 온다고 하네요. 협재가 이쪽이 찐이었네. 여기가 되게 얕은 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저기가 얕아서 그런가? <laughs> 누가 들어가 있어요. 그냥 진짜 쉬러 가셨나봐요. 나 손수건 안 들고 나왔는데, 아이씨. 내일 아침에 나올 때는 수건 들고 나와야겠다. 사실 아무 생각 없이 나왔는데 오늘까지 쿠폰 있거든요. 그거 지금 써야겠다. 약간 어제 술 먹은 거 해장도 할 겸. 이거 집에 가기 전에 사갈 거예요. 제주 말차 프라푸치노에다가 초코 드리즐 추가했어요. 우유 먹으면 또 배 아플까봐 두유로 바꿨습니다. 날씨가 조금씩 개는 것 같기도 하고 흐려지는 건가?
저는 집에 들어왔습니다. 오달꿈 제주 갔다가 너무 귀여운 게 있길래 샀어요. 남자친구랑 하나씩 나눠 쓰려고 크록스 지비츠. 별로 안 비싸더라고요. 어제 다른 소품샵에서 4,000원인가 했는데 여기는 2,000원이라길래 요거 귀여운 귤로 두 개 샀고요. 제가 또 약간 미니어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마그넷이 또 너무 예쁜 게 있는 거예요. 소쿠리가 있고 그 안에 귤이 들어있는 샀습니다. 어제 디자인 AB에서 사온 요거 리무버블 스티커 있거든요. 요거 좀 붙여볼게요. 근데 맥북이 좀 더럽네요. 이거 한번 알코올 swab으로 닦고 나서 붙여보도록 할게요. 맥북에 뭘 붙이는 게 사실 되게 좀 조심스러운데 그래도 맥북 쓴 지 3년째인가 4년째거든요. 요거 뒷면보다 요쪽이 귀여운 것 같은데. 돌 하루방 넣고 귤하고 한라산 이렇게 3개? 이렇게 3개만 붙일게요. 어제 그제 마스크 때문인지 여기 또 입 주변 피부가 계속 안 좋더라고요. 여기 인중 쪽은 막 간질간질하고 꺼끌꺼끌하게 약간 된 것 같고요. 왜 이러지? 마스크 때문인 것 같긴 한데요. 오늘은 비가 오니까 머리를 대충 필게요. 저는 여기 뒤쪽에다가 주차했어요. 주차장이 두 개구나. 제가 콘센트 있고 좀 오래 앉아있을 만한 카페를 검색했는데 거의 1시간을 여기 협재, 금능, 저쪽 한림까지 해가지고 없어. 일단 여기서 편집을 해볼까요?
키위 들어있는 음료예요. 먹다 보니까 이게 가운데 찰떡이 있네. 쫙쫙. 이거 좀 비싼 것 같은데 찰떡이 있는 거 보니까 괜찮네요. 저는 차에다가 맥북 갖다 놓고 다시 나왔어요. 여기 뒤쪽은 막 빗방울도 떨어지고 흐리거든요? 근데 저쪽 비양도 저쪽 앞쪽으로는 맑네요. 지금 날씨가 꽤 추운데 사람들 아까 보니까 물놀이도 많이 하고 그렇더라고요. 추워. 6시 반이 라스트 오더고 7시까지 영업이라서 굉장히 허겁지겁 먹었네요. 간판이 너무 안 보이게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바로 앞에까지 갔다가 근데 확실히 맛있었어요. 닭고기가 많이 짜지도 않고 되게 촉촉하고요. 사실 오늘 좀 소화 좀 잘 되라고 카레 같은 거 먹으려고 했는데 시그니처? 약간 메인 메뉴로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거 먹었거든요. 다음번에는 카레 이런 거 먹어볼게요. 제가 지금 어딜 왔냐? 시간이 7시 10분인 거예요. 어? 일몰 시간이잖아? 따라란! 바로 일몰 맛집이죠? 여기 한림항 근처 또 왔습니다.
여기는 금능해수욕장이에요. 뭔가 좀 작은 느낌 나긴 하고 약간 갯벌 같기도 하고요. 여기 야자수 숲 있잖아요. 여기 뒤가 바로 협재고 그 야자수 숲 넘으면은 금능이네요. 물에 반사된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. 불구스름. 허이. 이쪽은 구름이 많고요. 이쪽은 이런 느낌. 피곤해가지고 누워가지고 핸드폰 봤는데요. 1시간 동안 했어. 빨리 씻고 편집할게요. 편집. 이거 선물 받은 거 갖고 왔어요. 달바 스프레이 세럼. 요거 아까 낮에 게시했으니까 요거 쓸게요. 라니즈 히알루로닉 크림. 방금 전에 카라향 까먹었는데 깜빡하고 촬영 안 했어요. 유튜버가 <laughs> 촬영을 안 하고 먹는다? 어허. 편집해야 되는데 집중이 안 돼가지고 계속 지금 딴짓하고 있어요. 드디어 지금부터 제주도 영상을 편집을 합니다. Let's go! 저 그냥 자려고요. 집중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졸린 거였어. 꾸역꾸역 버텼더니 집중은 안 되고 시간만 버렸네요. 오늘은 다시 맑아졌고요. 확실히 아침부터 사람이 많다. 주말이라 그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네, 방금 운동을 하고 돌아왔고요. 저는 빨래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렇게 빨래통에다가 빨래를 모아놨는데요. 날씨가 좋으니까 지금 빨래 돌리고 널면 될 것 같아요.
잘 먹겠습니다. 뭔가 소스 같은 거 없는 게 좀 아쉽네. 샌드위치를 하나만 먹어야 되는데 두 개를 먹었더니 배가 터질 것 같아요. 거기다가 시리얼도 좀 우유를 많이 따라놨는데 다 먹었어요. 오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 사장님께서 제 거 빨래가 끝나가지고 바구니에다가 다 넣어주셨어요. 근데 팬티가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지금 약간 민망해요. 양말 하나가 안 나온 것 같은데 이따가 여쭤봐야겠다. 헉, 여러분 여기 요 들꽃인데요. 엄청 많이 펴있어. 그 위에다가 착 뿌려놓은 것 같지 않아요? 진짜 신기하다. 여기가 입구예요. 소금빵이라고 아예 대놓고 소금빵 써놨고요. 테시폰 카페. 그 테시폰이 건축 양식 그건데요. 카페를 이용하면 무료 입장이고요. 정원만 이용하려면 3,000원이에요. 사장님께서 밖에 파라솔 자리 앉으라고 하셨는데 간발의 차이로 다른 손님한테 뺏겼거든요. 더 좋은 명당 자리 트리하우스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. 대박. 아늑해. 헉, 여기 나무가 뚫고 나왔네. 신기하네요. 소금빵이랑 아메리카노. 일단 졸려가지고 커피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 커피는 산미가 좀 강해. 아침에 빵을 너무 많이 먹어서 사실 아직 배불러요. 근데 그래도 지금 막 데워주신 소금빵 벌써 식었어.
엄청 쫄깃쫄깃해. 이 겉에 부분은 약간 질긴데요. 이 속에 하얀 부분이요. 농축, 밀짚, 뭔가 특이해요. 소금기도 짭짤하니 맛있네요. 이렇게 계단 내려오면은 지하예요. 굉장히 특이하게 꾸며놓으셨어요. 이 나무 이런 받침대나 조명도 이렇게 길게 빼놓으신 게 너무 신기해요. 자, 이제 여기 동굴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제가 아까 커피 먹었던 나무집이에요. 진짜로 나무집이네. 돌탑에는 안에 뭐가 들어있어. 뭐야? 안녕. 여기 돌 사이에서 꽃이 피는 것도 너무 신기해. 이렇게 들어가면 따라라라라 이렇게 통창으로 테이블이 있고요. 사람 많으면 이제 여기서도 커피를 먹게 하나 봐요. 약간 가정집 느낌이죠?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. 이런 게 너무 독특하다. 이 나무 판자를 이렇게 해놓은 거. 그쵸? 계단이 근데 좀 이상해요. <laughs> 계단이 발 한 칸만 있어. 고소공포증 있으면 여기 못 올라오겠다. 내려가는 거 개무서워. 와, 여러분 이거 수국 아니야, 수국? 이제 수국이 딱 필 때네. 너무 귀여워. 그쵸?
이거 완전 작품 같아요. 그냥 돌멩인데요. 돌 위에 나무 한 그루가 딱 있어. 이거 너무 귀여워요. 근데 나무도 귀엽지? 여기 중간에 <laughs> 독수리, 집, 여기 오리도 있어. <gasps> 몰랐는데 여러분, 높은 움자리표 잔디가 다 있고 아까 그 피아노 있어요. 대박이죠? 이제 마지막 저기 사진만 찍으면 되는데요. 머리가 타 들어가는 것 같아. 뜨끈뜨끈하이. 여러분, 이 거울 대박이죠? 그냥 막 찍어도 롱다리로 나와. 롱다리. 얼굴은 조그맣고 다리는 짱 길어 보이게. 선인장 군락지 가다가 골목길에 딱 들어갔는데 이런 데가 있는 거예요. 헉, 너무 예쁘죠? 동네 공원인가 봐 그냥. 헉, 연꽃 폈다. 대박. 연꽃인가 수련인가 아무튼. 헉, 여러분, 여기 선인장 재배지인가 봐요. 농장. 너무 무섭다. 무서우면서 신기하면서. 헉, 넘어지면 죽는 거야. <laughs> 알죠? 여기 지도가 있어요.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저기 라온교회, 여기서부터 시작이어서 쫙 데크길이 있고요. 저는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양산 쓰고 왔고요. <gasps> 여러분 너무 좋아요. 벌써 좋아. 이게 카메라에 지금 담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바닷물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거든요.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. 놀라운 건 짜라란. 물 색깔 봐. <gasps> 이게 무슨 일이야? 여기가 예쁘네요. 약간 풍차랑 같이. 아니 저거 풍차가 아니라 풍력발전기잖아. 근데 왜 풍차라고 부르지? <laughs> 이 샛노란 건 뭐예요? 옥수수 수염같이 생겼는데 너무 예쁘다. 이쪽에 있는 선인장들은 열매가 다 많이 맺혀 있어요. 이거 열매로 막 음료수랑 뭐 만들던 것 같은데. 헐, 이번에는 꽃이 폈어요. 헉, 예쁘다. 어디 가세요? 더운데. 고양이 이리 오세요.
좀 걸으면 소화될 줄 알았는데 아직도 배불러요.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캣빵이라는 고양이 모양의 빵이 나오는 그런 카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로 가볼게요. 한 15분이면 가네요. 좀 피곤했는데 달달한 거 먹으니까 좀 기운 나네요. 사실 이게 초콜릿 부분이랑 안 잘라질 것 같은데? 맞죠?
어느 라인은 어디
커피 먹고 제대로 보려고 하니까 고양이들이 사라졌어요. <laughs> 예쁜 곳에서 힐링하고 가네요. 금오름 맞고요. 과연 일몰을 볼 수 있을지. 저기 돼지 농가도 있나봐요. 너무 무서워. 해충이 있나봐. 저 마스크 벗고 올라가 봅니다. 일단 시작은 그늘이네. 근데 일몰을 보고 내려오면 해가, 하긴 바로 깜깜해지는 건 아니니까. 꽤 오르막이에요. 갑자기 한라산 아닌가? 저거 비양도까지 보여. 미쳤다. 너무 신기하고 멋있습니다. 대박. 여기 반대편으로 왔는데 여기가 명당자리네요. 일로 해야 햇빛이 등져가지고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.
아, 아슬아슬하게 해주는 거 못 봤어요. 차 타고 내려올 때까지만 해도 해 있었는데 지금 확실히 주말이라 사람이 되게 많아졌어요. 사람이 많으니까 뭔가 숙소에만 있기 아쉽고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. 하지만 토요일은 편집이지. 숙소 도착했어요. 밖에 나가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다 문 닫아가지고 그냥 집에서 좀 만들어 먹을까 합니다. 빨래가 아직 안 말라가지고 일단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널어놨어요. 오늘 햇빛이 되게 심했는데 좀 약간 눅눅한 느낌? 남자친구랑 통화하고 잠깐 누워서 핸드폰 봤어요. 빨리 밥 해 먹을게요. 베이컨 굽고요. 햇반이랑 요거 계란 베이컨 스크램블 그리고 이거는 어제 먹고 남은 부침개예요.